포항시가 미래 시대를 대비하는 신산업 육성에 꾸준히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십일 일에는 포항 지식산업센터 준공식이 열렸는데요. 시는 이를 바이오 특화 미래형 지식산업센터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포항시는 지난달 삼십일 일 포항융합기술산업지구 일원에서 포항지식산업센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포항지식산업센터는 미래 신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건립됐으며 센터에는 입주 공간 마흔아홉 개와 기업 지원시설, 입주자 편의시설, 바이오 기업 전용 공동연구실과 같은 바이오 특화 입주 공간이 조성됩니다. 시는 이날 준공식에서 지식산업센터 운영 계획과 유망기업 유치 및 성장 지원 전략을 밝히고 바이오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와 현재 건립 중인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등 바이오 인프라와 연계한 환동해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 비전을 소개했습니다. 포항시는 지식산업센터 건립으로 지역 내 기업 생태계를 활성화하고 바이오 산업 핵심 인프라와 연계해 국가 공모 사업으로 추진 중인 K-바이오 랩허브 유치에 적극 노력하며 우리나라 바이오 산업 혁신 성장 거점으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포항 지식산업센터 입주기업은 지역 내 알앤디 기관과 연계한 맞춤형 기술 지원 및 다양한 네트워킹 활동 등으로 기업 역량을 강화해 나갈 전망입니다. 탄소 중립을 위한 에너지 시스템 개혁이 새로운 글로벌 에너지 패러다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포항시도 이 기조에 발맞춰 그린 경제로의 이행을 선도하는데요. 어선용 탄소중립 K-배터리 산업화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포항시는 지난 일 일 어선용 탄소중립 K-배터리 산업화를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포항시의 해양 탄소중립 기반 선점을 위한 컨소시엄 구축 및 협동 연구 추진 방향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각 기관은 글로벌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와 정부의 이공오공 탄소중립 추진에 따라 어선의 친환경 대체 에너지 전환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테스트 베드 구축 등을 통해 해양 탄소중립 기반을 선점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포항시는 수소 연료전지 발전 클러스터와 같은 친환경 에너지 기술 개발을 위한 시설은 물론 배터리 빅쓰리 기업, 포스텍 등 산업 연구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어선용 탄소중립 K-배터리 개발에 유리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시는 포항이 주도하는 어선용 탄소중립 K-배터리 산업화 개발 확대를 통해 우리나라 해양 탄소중립을 실현하고 그린경제 대전환을 선도한다는 방침입니다.
환경 드림시티 선포로 탄소 중립의 속도를 내고 있는 포항시가 녹색도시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철길숲에 이어 도심 곳곳에 숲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평생학습원 뱃머리마을 문화숲 준공 소식입니다. 포항시는 일 일 포항 그린웨이 새롭게 태어난 탄소중립 문화숲을 주제로 평생학습원 뱃머리마을 문화숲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평생학습원 뱃머리마을 문화숲은 시민의 건강 증진과 함께 문화와 역사, 생태와 경관을 아우르는 커뮤니티형 숲입니다. 이에 시는 전 연령층의 많은 시민들이 오가는 평생학습원에 대형 소나무 등 오천여 본의 다양한 수목을 식재했으며 이를 통해 악취 등 오염원 확산을 차단합니다. 이번 문화숲 조성으로 포항 그린웨이 중심축이 뱃머리마을 문화숲까지 확장 연결돼 그린웨이 철길숲과 함께 도심 속 녹색 연결고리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시는 문화숲이 미세먼지와 여름철 열대야 폭염으로부터 시민을 보호하는 한편 친환경 생태 문화도시의 구심점이 되도록 꾸준한 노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 코로나 블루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고 있죠. 어느 때보다 심신의 건강이 중요한 때인데요. 포항시가 내연산 치유의 숲을 준공하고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포항시는 지난 삼 일 내연산 치유의 숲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내연산 치유의 숲은 피톤치드와 음이온 등 다양한 산림 환경 요소를 활용해 시민들이 산림에서 심신의 안정을 느끼고 인체 면역력을 높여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포항시는 총 사십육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내연산 치유의 숲을 조성하고 치유센터 내에는 편백 족욕장과 치유 요가를 위한 다목적 강당 등을 마련했습니다. 아울러 약 육 점 오 킬로미터의 치유 숲길로 연결된 치유 정원, 음이온 풍욕장 등 다양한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 증진과 심신치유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시는 내연산 치유의 숲에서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지역경제 위기 등으로 지친 사람들에게 수준 높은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앞으로도 시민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진 피해로 철거됐던 대동빌라 재건축이 본격 시작됩니다. 주식회사 부영주택이 대동빌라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조합과 계약을 체결했으며 향후 사업 시행 계획 인가 절차를 거쳐 올해 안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일일 포항시는 선제적 자율적 방역 활동으로 안전한 포항 만들기에 기여한 코로나십구 극복 유공자 열두 명을 선정하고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이번 감사패 전달은 철저한 방역 관리로 일상 속 감염병 확산 억제에 노력한 방역 모범업소 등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포항시는 이일 포스코 포항제철소와 취약계층 아동의 교육 복지 증진을 위한 온라인 학습키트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포항제철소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통해 일억 원 상당의 온라인 학습키트를 지역 아동센터 및 건강가정 다문화가정지원센터 이용 아동에게 지원합니다. 이일 포스텍은 포항사랑 주소갖기 운동에 적극 동참해 마련한 실적 지원금 등을 활용해 도시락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포항시는 각 기관에 주소 이전 실적 지원금을 지급하며 인구 늘리기와 함께 지역기관과의 상생 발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지난 사일 포항시는 제이십육 회 환경의 날 기념식을 열고 포항시 기후위기 극복 탄소중립 실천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와 함께 친환경 자동차 및 전기자동차 사용 후 배터리를 전시하며 탄소중립 실천 홍보를 이어갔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고령층 등 우선접종 권장 대상자를 중심으로 예방접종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각 개인의 접종 순서에 따라 이른 시일 내에 일반 국민의 예방접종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이 일상 회복의 시작인 만큼 백신 예방접종 차례가 된다면 꼭 접종을 하셔야겠고요. 이 잔여 백신 예약 시스템을 활용해 일찍 접종을 하시는 방법도 좋겠습니다. 예방접종을 통한 집단 면역 형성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